안녕하세요. 비아이알에서는 오십구 종의 약에 대해 벳을 면제하기로 했는데요. 뉴스에서 확인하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최근 UP 딜리만 캠퍼스에서 발생한 성폭행 사건은 캠퍼스 안전에 대한 정책을 다시 되돌아보게 하고 있습니다. 경찰과 다른 법집행기관들 그리고 체드의 협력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일라난 로드 인근에서 UP 여학생이 성폭행을 당한 사건이 칠월 일일 있었습니다. UP 행정당국은 캠퍼스 경찰과 즉각적인 조사에 나섰지만 캠퍼스 안전에 대한 새로운 고민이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 유피와 체드는 피해 학생을 위해 모든 지원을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유피와 국무부는 천구백팔십구 년 유월 삼십일 협약을 맺고 군과 경찰은 UP 캠퍼스에 진입하지 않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단 학교 당국의 요청이 있을 시는 예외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마욘 화산은 스물네 시간 동안 구백육십이 톤의 이산화황을 방출했습니다. 기존 최고치 팔백육십사 톤보다 많습니다. 낙석 이백구십오 회 삼 회의 화산 지진이 있었습니다. 따알화산의 수증기는 일요일 구백 미터에서 월요일 천오백 미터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산화황 배출은 천백육십오 톤, 일 회의 화산 지진 등이 발생했습니다. 따알화산 서쪽은 융기, 따알칼델라 호수는 침하하는 것이 지속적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라스피냐스 시티의 한 시설물에서 지난 유월 이십칠일 경찰에 의해서 구출되었던 중국인 중에 네 명은 중국 당국에 수배 중이던 사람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들은 사기와 마약 유통에 연루되어 있습니다. 당국은 구조된 근로자들의 서류를 지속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근로자들의 비협조와 언어 장벽 때문에 일의 진행이 빠르지 않습니다. 진추앙 네트워크 테크놀로지사는 인신매매나 불법 취업 등을 부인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관광부는 러브 더 필리핀 홍보 동영상과 관련하여 광고회사와의 계약을 해지했습니다. 광고대행사는 자신들이 직접 촬영하지 않은 영상을 사용한 것을 인정했습니다. 관광부는 이번 영상 제작에 공공기금이 들어간 것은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블로거로 활동하는 사스 사소트가 제기했던 것은 모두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현재 동영상은 삭제된 상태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철도청은 Alabang-Calamba 노선을 칠월 이일부터 한시적으로 중지하기로 했습니다. 남북철도 연결 공사를 위해서입니다. 이를 통해 철도 연결 길이는 백육십삼 킬로미터가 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퀘존시티에서 지난 유월 이십구일 발생했던 사진작가 르네 조슈아 아비아드에 대한 총격 사건으로 결국 네 살짜리 조카가 사망했습니다. 그는 머리에 총상을 입었습니다. 저널리스트와 여섯 명의 피해자가 차 안에 있었는데 그중 세 명이 미성년자였습니다. 인근을 지나던 사람도 유탄에 맞아 부상을 입었습니다. 다른 부상자들은 안정된 상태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비아이알은 암, 당뇨, 고혈압 등과 관련된 오십구 종의 약에 대해 벳을 면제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Mapanganib, umiwas ng mabilis. Mapanganib, umiwas ng mabilis. Let's repeat it again. Mapanganib, umiwas ng mabilis. Mapanganib, umiwas ng mabilis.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